먼저 예방접종 현황입니다. 7월 5일 0시 기준으로 현재 예방접종을 한 번 실시한 사람은 1,534만 명으로 전 국민의 29.9%가 1차 접종을 받으셨습니다. 접종 완료자는 532만 명으로 전 국민의 10.4%가 접종을 완료하셨습니다. 연령대별 접종률을 보면 60대가 83.2%, 70대가 87.7%로 가장 높고 80대가 79.2%가 1차 접종을 받으셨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중증과 사망 위험을 감소하기 위해 고령층에 대한 예방접종은 지속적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방접종에 동의는 하셨지만 아직까지 접종 일정을 잡지 않으신 75세 이상 어르신들은 내일까지는 지자체에서 예약을 하시고 접종을 받으실 수 있고 <clears throat> 7월 8일부터는 개별적으로 예방접종센터에 예약을 하셔서 화이자 백신을 접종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접종을 받지 않으신 75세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신속하게 예방접종을 받아주시기를 요청을 드립니다. 60에서 74세 연령층 사전 예약자 중에서 예약하신 후에 건강상의 이유 또는 예약의 변경이나 연기하는 방법을 잘 모르셔서 예약이 취소 처리된 미접종자에 대해서도 7월 12일부터 사전 예약을 받고 7월 26일부터 모더나 백신으로 위탁 의료기관에서 접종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아스트라제네카 초과 예약자 15만 8천 명, 그리고 2분기에 30세 미만 접종 대상자 중 미예약자 중에서 약 8만 2천 명이 사전 예약을 마치고 오늘부터 17일까지 280여 개의 예방접종센터에서 접종을 실시합니다. 다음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자의 2차 접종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지난 4월에서 5월 사이에 조기 접종 위탁 의료기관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차 접종을 받은 대상자와 50세 미만 대상자에 대해서는 화이자 백신으로 2차 접종을 실시합니다. 화이자 백신 2차 접종 예정자는 1차 접종 후에 자동 예약된 의료기관 또는 지난 예약 변경 기간에 변경하신 의료기관에서 예약한 접종 일정에 따라 접종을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으로 2차 접종을 받으시도록 희망하시는 <clears throat> 접종자에 대해서는 수요조사에 회신하신 50세 이상 희망자에 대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으로 2차 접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50세 미만자는 예방접종 전문위원회의 권고에 따라 기예약된 일정에 따라 화이자 백신으로 2차 접종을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필요한 경우 접종 일정에 대한 변경은 콜센터 또는 의료기관을 통해서 가능하십니다.
오늘부터 예방접종센터 11개소가 추가 설치가 됩니다. 또한 향후에 4개소를 추가 설치해서 282개소의 예방접종센터를 운영하여 예방접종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상반응 피해조사에 대한 주간 보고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이상반응의 신고율은 총 0.49%입니다. 신고 사례의 95%는 근육통, 두통 등 일반적인 이상반응 사례였고 나머지 5%는 사망 또는 아나필락시스 의심 등 중대한 이상반응 신고 사례였습니다. 신고율은 여성이 남성보다 높았고 연령대로는 30대가 가장 높았으며 80세 이상은 0.24%로 가장 낮았습니다. 백신 종류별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0.63%, 화이자 백신이 0.24%, 얀센이 0.6%, 그리고 새롭게 접종을 시작한 모더나는 0.46%였습니다. 3분기에는 화이자, 모더나 등 mRNA 백신이 주로 접종될 계획입니다. 추진단은 mRNA 백신 접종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이상 반응인 심근염, 심낭염에 대한 주의를 당부를 드립니다. 화이자, 모더나 백신 접종 후에 심근염이나 심낭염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인 가슴 통증, 압박감, 그리고 호흡곤란이나 숨가쁨, 호흡시 통증, 그리고 심장이 빠르게 뛰거나 두근거림, 그리고 실신 등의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신속하게 의료기관의 진료를 받아주시고 진료한 의료기관은 이상 반응을 신고해 주실 것을 요청을 드립니다. 추진단은 교차 접종을 받으시는 분 10,000명에 대해서 문자를 통한 건강 상태를 추적 조사하여 교차 접종으로 인한 이상 반응 감시 체계를 강화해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예방접종 피해조사반 사례 판정 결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방접종 피해조사반은 현재까지 총 20회의 회의를 개최하여 사망 및 중증 사례 676건, 그리고 아나필락시스 의심 사례 324건에 대해서 심의를 하였습니다. 심의한 결과 사망 1건, 중증 3건, 그리고 아나필락시스 104건에 대해 예방접종과의 인과성을 인정하였습니다. 상세한 자료는 보도자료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주간 발생 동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최근 일주간에 코로나19 국내 발생 확진자가 하루 평균 655명으로 직전 일주보다 33.2%가 증가하였습니다. 이 중에서 80%는 수도권에서 발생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수도권의 경우에는 하루 평균 일주간 531.3명으로 증가하였고 주로 주점, 음식점, 노래방, 체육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20, 30대의 집단 감염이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주간 위중증 환자 규모는 소폭 증가하였으나 사망자는 10명대를 유지하고 있고 치명률은 1.27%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집단 발생 상황을 보면 주점과 클럽, 노래방 등 다중이용시설에서 집단 감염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실내 체육시설, 학교, 학원 등의 집단 발생의 경우 밀폐, 밀집된 환경, 그리고 장시간 체류 등의 주요한 위험 요인들이 지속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위험 요인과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수도권에서 20, 30대를 중심으로 급격한 환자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 30대는 무증상 또는 약한 증상 때문에 검사까지 시간이 지연되고 있고 예방접종률은 낮지만 밀접접종률이 높고 이동 동선이 광범위해서 전파 확산의 위험이 높은 상황입니다. 정부는 어제 중대본이 발표한 수도권 특별방역 대책을 중심으로 방역 대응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7월 들어서 방학과 휴가 등으로 지역 간의 이동량이 늘어남에 따라 수도권 유행이 비수도권으로 확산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비수도권의 경우에는 사적 모임 인원이나 다중이용시설의 운영시간 제한을 완화하고 있어 모임과 행사를 통한 감염의 위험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계부처와 지자체가 공동으로 유흥시설에 대한 현장 점검을 강화하고 종사자에 대한 주기적인 선제검사를 철저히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방학기간 중에 학생들이 주로 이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예체능, 어학원, 기숙학원 등 학원 및 교습시설에 대해서도 방역 점검을 강화하고 종사자에 대한 주기적인 선제검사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최근 수도권 등에서 주점과 같이 밀집, 밀폐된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과 접촉한 사람들은 증상이 없더라도 검사를 받아주실 것을 적극 권고드립니다. 또한 주점이나 유흥시설은 물론 식당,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을 이용 시에는 머무는 시간을 최소화해 주시고 음식물 섭취 전후, 대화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실 것도 당부를 드립니다. 다음은 국내 예방접종 완료자 관리 지침 개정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요 개정 사항으로는 예방접종 완료자에 대해서는 밀접 접촉이나 아니면 해외를 다녀오신 경우에는 기존의 능동감시를 했던 것을 수동감시로 조정하고 검사의 횟수도 밀접 접촉자는 접촉 후 6일에서 7일에 한 번, 그리고 해외 입국자는 입국 전 72시간 전에 검사, 그리고 입국 후 6에서 7일에 한 번 해서 진단검사를 2번 하는 걸로 변경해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방접종 완료자는 감시기간 중에 PCR 검사를 반드시 받아야 하고 이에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자가격리로 전환하게 됩니다. 또한 해당 기간 중에는 수동감시 생활수칙, 즉 14일간 본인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증상이 있을 때는 즉시 검사받고 마스크 착용, 외출 자제, 다중이용시설 방문 자제 등과 같은 생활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야 합니다. 또한 예방접종 완료자에 대한 범위를 확대해서 국내에서 한 번 그리고 해외에서 한 번 예방접종을 완료한 사람에 대해서도 접종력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예방접종 완료자로 간주하여 적용하도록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예방접종률이 높아짐에 따라 60세 이상 연령층의 발생은 감소하고 있지만 최근 수도권 중심으로 젊은 층에서의 환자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하루에 700명대의 발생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 그리고 충분한 환기, 유증상 시의 검사받기 등의 기본적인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방접종을 받았더라도 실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실외에서도 다중이 모인 장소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 주실 것을 거듭 요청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